전도서 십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전도자가 말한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전도자는 지혜로운 사람이기에 백성에게 자기가 아는 지식을 가르쳤다. 그는 많은 잠언을 찾아내서 연구하고 정리하였다. 전도자는 기쁨을 주는 말을 찾으려고 힘썼으며 참되게 사는 길을 가르치는 말을 찾으면 그것을 바르게 적어 놓았다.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찌르는, 찌르는 채찍 같고 수집된 잠언은 잘 박힌 못과 같다. 이 모든 것은 모두 한 목자가 준 것이다. 한마디만 더 하마 나의 아이들아 조심하여라. 책은 아무리 읽어도 끝이 없고 공부만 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한다. 할 말은 다 하였다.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를 심판하신다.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모든 은밀한 일을 다 심판하신다. 아멘. 전도서는 어떤 책입니까? 구 절에 전도자는 지혜로운 사람이기에 백성에게 자기가 아는 지식을 가르쳤다. 그는 많은 잠언을 찾아내서 연구하고 정리하였다고 했습니다. 전도자는 본서가 사람들이 인생의 좌표로 삼을 만한 가치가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전도자는 기쁨을 주는 말을 찾으려고 힘썼으며 참되게 사는 길을 가르치는 말을 찾으면 그것을 바르게 적어 놓았다고 했습니다. 전도서는 인간 영혼의 기쁨을 주는 말씀입니다. 절대자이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게 하는 신본주의적 지혜를 제공하는 책입니다. 진리에 어긋나는 불의와 악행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거부하고 용납하지 않는 바른 규준의 책입니다. 규준은 실천하는 데 모범이 되는 표준입니다. 십일 절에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찌르는 채찍 같고 <clears throat> 수집된 잠언은 잘 박힌 못과 같다. 이 모든 것은 모두 한 목자가 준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한 목자는 본서의 저자인 지혜자에게 이 글을 거룩하게 기록하게 하신 원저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본서에 기록된 각종 잠언은 짐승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채찍과 물건을 바른 장소에 고정하는 못에 비유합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사리를 올바르게 분별하도록 해줍니다. 또 그들을 의의 길로 인도합니다. 또 사람들의 마음속에 확고하게 자리 잡아 흔들리지 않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도록 돕는 본서의 가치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신에게 말씀을 주셔서 우리의 잘못을 채찍질 하셨습니다. 얼마나 잘못을 고쳤습니까? 잘 박힌 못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까? 공부의 폐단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공부 만능주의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공부만 잘하면 된다가 아닙니다. 십이 절에 한마디만 더 하마 나의 자녀들아 조심하여라. 책은 아무리 읽어도 끝이 없고 공부만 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나의 자녀들아는 본서를 통해 제시한 인생 허물을 극복하는 교훈을 받아들이고 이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불특정한 모든 자들을 친근하게 부르는 호칭입니다. 진리를 얻기 원하는 자들에게 흔히 있는 두 가지 그릇된 유형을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인생의 허물을 극복하려 하는 데에는 전혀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단지 이 세상의 삶을 유익하게 하기 위한 지혜의, 지혜와 지식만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본서의 말씀을 수긍하면서도 단지 지식으로만 받아들이는 데 그쳐서 실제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까지 나아가지 못하는 자들은 궁극적으로 해 아래 인생의 허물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이들과 같이 헛된 노력을 반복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전도서의 결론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팔 절에 전도자가 말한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고 했습니다. 잠시 사는 세상입니다. 사람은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야 하는 허무한 존재입니다. 그래도 인간은 끝없이 수고하고 만족할 줄 모르고 헛된 노력을 거듭합니다. 이런 어리석은 인생들에게 주는 강력한 외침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의 허물을 깨달아서 허물을 극복해야 합니다. 허물을 극복하는 방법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할 말은 다 하였다. 결론은 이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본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솔로몬 자신도 가르침을 받는 청중의 한 사람입니다. 주의를 기울여 전도서의 마지막 결론을 경청해야 합니다. 십삼 절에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신앙의 근본입니다. 하나님께서 존재하심을 알고 행해야 하는 바입니다. 하나님께서 전 우주와 모든 인간을 다스리심을 알고 행해야 할 바입니다. 첫 번째는 결론의 첫 번째는 십삼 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랬습니다. 위대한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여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십삼 절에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없이는 인간의 모든 행동들이 다 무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풍성하신 은혜를 받은 자의 마땅한 도리입니다. 왜 이렇게 해야 합니까? 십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행위를 심판하신다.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모든 은밀한 일을 다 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인생 최후의 결과를 판단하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을 알고 믿어야 합니다. 인간의 선악에 대해서 심판하는 것은 하나 인간의 지혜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오직 절대 정의로우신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일입니다. 진정 지혜로운 사람이란 하나님께서 친히 약속하신 선악에 대한 심판을 신뢰하며 인생을 최선을 다해 사는 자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구원받았습니다. 영생을 얻었습니다. 이런 우리가 이 땅을 살 때에 명심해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쁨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뻐하며 천국을 이루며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겠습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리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을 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을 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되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군대도 갔다 오지 않고 국회의원 하겠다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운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갇힌 자를 풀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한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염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